안녕하세요. 오늘은 메인스트림의 수해복구 아이템 중 이상한 무늬가 새겨진 유물을 낚으러 낚시를 왔습니다. 정말 필요없는 아이템들이 많이 낚이는데요. 그 중에 제일 어이없는 아이템이 음식 쓰레기. 도대체 바다에 왜 있을까? 그런데 이거 활용을 할 수 있더라고요. 바로 음식 쓰레기 세 개와 보석 팔 센티미터 이상을 같이 넣고 합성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확률을 보면 냄비 제외하고 경매장에서 팔만한 아이템들이 나오는데요. 한번 해볼게요. 최고급 가죽, 최고급 가죽끈, 최고급 가죽끈, 최고급 가죽끈, 나무판, 최고급 가죽, 최고급 가죽끈, 고급 가죽끈. 생각보다 좋은데요? 잡 보석 팔 센티미터 이상은 잡인첸 태우면 나오는 걸로 사용했어요. 생각보다 쏠쏠하네요.